네, 두 여성 정치인 모시고 갑론을박 진행하겠습니다. 새누리당 손수조 미래세대위원장, 민주통합당 정은혜 청년정책단장 두 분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요즘 저 두 분 이 토크 배틀이라 그럽니까?
반갑습니다.
이게 저 관심들이 많더라고요. 당에서도 관심들 많이 갖고 계신 것 같던데.
네, 어제도 막 당사 가면 이제 TV 잘 봤어, 잘 봤어 이렇게도 말씀하시고 또 당원분들 특히 이제 부산 지역이나 그 경남 지역에 계시는 당원 뭐 이제 좀 이제 나이가 좀 드신 이제 아주머니들은 저한테 손수조랑 붙었다 뭐 이러면서 뭐 잘해라 잘해라 이렇게 말씀도 하시고요.
네. <laughs> 그래요.
네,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요?
네.
뭐 좀 이렇게 이것 해다 저것 해라 뭐 이런 얘기도 좀 해달라 뭐 그런 주문도 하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laughs> 지적, 네, 너무 지적들 많이 해주시는데요.
<laughs>
다 관심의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요. 손 위원장 어떠세요?
네. 저희도 당 안에서 보면은 이제 같이 봤다, 의견이 어떻다라는 것도 많이 말씀해 주시고 또 부산에 내려가면 아, 민주당 그 친구도 정말 똑똑하더라, 똘똘하더라라는 말씀도 많이 하십니다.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서로 칭찬해 주기로 약속하고 들어오셨어요?
네.
<laughs> 그래요. 예, 뭐 지금 이 아주 박빙의 승부가 예상되기 때문에요. 후보 물론 잘해야 되겠지만 후보와 함께 이 선거운동을 하는 캠프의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이 당락의 키를 쥐고 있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두 분 아주 어깨가 무거우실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도 아주 멋진 승부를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먼저 이게 29일 남았는데, 그동안의 이 후보들의 그 행보를 우리 젊은 이 정치인들은 어떻게 보고 있는지 좀 그런 말씀부터 좀 시작을 해보죠. 손수조 위원장은 박근혜 후보, 그동안의 대선 후보로서의 행보, 이걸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몇 점 정도 주시겠어요? <laughs>
제가 예전에 저 총선 나왔을 때도 전 대통령 두 분에게 뭐 점수를 매기라 이런 곤란한 <laughs> 질문을 받아서 곤욕을 치렀던 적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박근혜 후보님 옆에서 뵀을 때 처음에 몰랐을 때는 왜 그런 수식어 있었잖아요.
<laughs> 그래요.
얼음 공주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이제 얼음도 틀렸고 공주도 틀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차갑지 않으시거든요. 그 어떤 후보님보다도 잘 웃으시고 요즘에는 또 이제 많이 좋으실 때는 이렇게 박수 치시면서 이렇게 웃으세요.
네.
그래서 그런 모습 보면 정말 따뜻한 그런 감정도 들고 또 공주다라는 이제 이야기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후보님께서 공주라는 거라기보다는 오히려 씩씩한 소녀 가장이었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그 아픔과 어떤 그런 고통을 이제 딛고 이제 최초의 여성 대통령의 도전을 떳떳하게 하고 있는 그런 아주 씩씩한 소녀 가장이다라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그런 아픔들이 예전에 이제 처음 후보님께서 다시 정계로 들어오셨던 게 IMF 때잖아요.
아, 그래요.
나라가 힘들 때 그때 이제 다시 한번 우리 나라를 위해 일을 하겠다라고 오신 게 15년 전이고 그 이후로 이렇게 뚜벅뚜벅 걸어오시면서 쌓았던 공약들을 지금 내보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난 18일 날 내셨던 국민행복 10대 공약도 어떻게 보면 그 15년 과정 속에서 다듬어졌던 그런 공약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도 그런 공약을 보면서 하나하나 같이 공감해 나가는 그런 행보와 과정 속에 있다고 봅니다.
그래요. 아, 그래서 몇 점 주시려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지금 29일 남았잖아요.
아, 71점.
그래서 71점이다. 이제 앞으로 29점 더 채워나가면 100점, 100% 대한민국 된다.
아, 하루에 한 점씩.
<laughs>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하루에 한 점씩. 알겠어요. 자, 79점이라고 그랬습니까? 아, 71점.
71점. 네.
71점을 주면서 얼음공주인 줄 알았더니 실제로는 굉장히 따뜻한 소녀가장이었다. 이렇게 평을 하셨어요. 어떻게 들으셨어요?
저는 사실 뭐 박근혜 후보를 실제적으로 이렇게 만나거나 직접적으로 접촉한 경험은 없어서 이제 저보다는 이제 그 손수조 위원장님께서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뭐, 굳이 시비 걸지 않겠다.
네.
<laughs> 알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정은혜 청년 정책단장, 정은혜 단장은 문재인 후보를 어떻게 보셨는지 또 몇 점을 주시고 싶으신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사실 문 후보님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정치를 하셨던 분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약간 어색했던 점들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후보가 되고 나서 그 전부터 이제 과정 속에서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번에 단일화 과정에 있어서 약간의 불협화음이 있었는데요. 그 리더십이라는 것이 그 위기 대응에서 더 빛을 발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위기를 대응하는 그 순간에 있어서 문재인 후보님의 그 통큰 결단과 그런 맏형, 큰형 같은 모습을 보고 저도 좀 굉장히 많이 놀랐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그 트위터상에서는 문대인이라고 <laughs> 뭐 많이 청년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뭐 마음이 넓으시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요.
네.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그 성경에 있는 그 솔로몬의 재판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그 솔로몬이 그 진짜 엄마와 가짜 엄마가 왔을 때 그 아이를 반으로 나누자고 했을 때 진짜 엄마는 가짜 엄마에게 그 아이를 양보하죠.
네.
그래서 아마도 저는 정말로 아이를 사랑했던 사람은 그 진짜 엄마였을 것이고 그 후보님도 그 단일화 과정에서 특히 그 지난번에 그 경선 과정에 있어서도 그 통 크게 또 이제 그 결선 투표제도 수용하셨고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정말로 국민을 사랑하는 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요. 몇 점 주시려고요?
그래서 저는 뭐 일단 뭐 100점 만점이라고 해도 이제 120점이다 뭐 이렇게 <laughs> 저 스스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어떻게 들으셨어요?
개인적인. 네.
예.
아, 네, 물론 그 같은 당의 그런 후보님께 당연히 그 높은 점수를 드리는 거는 예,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이제 단일화 부분에 있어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번 단일화 과정을 보면서 솔직히 많은 논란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희보다는 오히려 야권 지지자분들이 저는 멘붕을 넘어서 이제 마인드가 붕괴되는 멘붕을 겪었다. 완전 이거는 heartbreak가 따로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과정을 지켜보면서 얼마나 야권 지지자들이 얼마나 그 마음의 상처를 입었을까. 왜냐하면 뭔가 감동이 있는 그런 것을 그런 단일화를 바랬을 텐데 각본은 있었죠. 하지만 감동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렬이 되고 다시 만난 지 30분 만에 협상 재개를 하고 바로 대변인이 뒤따라 나와서 발표를 하는 이런 뭐라 그럴까요? 딱 25일까지 하겠다라는 못을 박아놓고 쪽대본, 매일 나오는 그 쪽대본을 받아서 단일화를 하고 있는 쪽대본 단일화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야권 지지자들이 많이 실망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문 후보님께서 통큰 양보다라고 하셨지만 통큰 그 이미지를 갖고 가고 싶은 건 민주당 생각인 것 같습니다. 안 후보님 측에서는 그것을 통 크게 받아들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단일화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 사실 저도 굉장히 주말 내내 좀 마음 졸이면서 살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걱정하고 염려하셨던 국민들께는 저희도 진심으로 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이 단일화 과정이 지금 뭐 한 일주일도 안 남았고요. 단일화의 과정도 중요하고 그 이후에 단일화가 되고 나서의 두 후보의 행보에 좀 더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희는 각본 없는 드라마가 맞고요. 사실은 어떻게 인생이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딱딱딱 흘러가진 않지 않습니까? 하지만 단일화를 하겠다는 두 후보님의 결심이나 그런 약속은 지켜질 것이고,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의 약간의 불협화음이 있었다면 저희가 사과를 드리고 이후에 단일화가 되고 나서 두 후보의 행보가 어떠한지 그런 거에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분명히 감동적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요.
문제는 그 단일화된 이후의 행보가 정말 20며칠밖에 안 된다는 거죠. 앞으로 5년을 짊어지고 갈 대통령을 뽑는데 그 감동 20며칠 만에 과연 나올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20년의 감동이라고, 뭐 21에, 20여일의 감동이라고 하셨는데요.
알겠습니다. 예, 말씀하세요.
사실 저는 이제 후보 같은 경우는 다 저희들보다 다 나이가 많으시잖아요. 다 이제 50대, 60대 되신 분들이신데 그 후보들 간의 그 일생에 살아왔던 행적을 보면 또 국민들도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특히 문재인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는 이제 수요일에 이제 토론이 있죠. 수요일 저녁 10시에 토론이 있습니다. 그 토론을 통해서 국민분들이 더욱더 판단하고 또 그 후보에 검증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까 그 문대인이라고 부른다고요?
네, 그 트위터에는 그렇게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요. 옛날에는 정치하는 분들을 그 영어 이니셜로 불렀잖아요. YSDJ 했는데 이번에 후보들은 이니셜은 거의 안 쓰고 또 사람들이 부르지 않고 이름을 가지고 이렇게 바꿔서 많이들 부르는 것 같아요. 제가 문재인 후보 참 이 문화재인이라는 얘기도 엊그저께 들은 것 같고 또 그런가 하면은 문대인, 또 세 개의 문, 다섯 개의 문 이렇게 계속해서 이름을 가지고 연상해서 슬로건을 만들어 갔는데 박근혜 후보는 그 발음을 갖고 또 여러 가지 말을 만들어냈죠.
네.
네, 박근혜가 박근혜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네.
그리고 뭐 그네 언니 이렇게 친근하게 저희 부르기도 하고 저는 트위터 가끔 할 때 그네 언니 오늘 크게 웃으셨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쓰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또 제가 재밌게 본 거는 민주당 쪽이라서 말씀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사람이 먼저다라는 슬로건을 내 아들이 먼저다 이것도 많이 쓰고 계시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래요. 아이고, 참네.
근데 옛날에 그 영어 이니셜보다는 이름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가 더 보기는 좋고 또 이렇게 가까이 들리는 것 같긴 한데, 조금 전에 그 사람이 먼저다라고 하는 슬로건을 좀 이제 패러디해서 한 거, 그 부분은 혹시 좀 말씀하실 게 있으시면 하시고요.
네. 근데 저는 사실 못 들어봐서 저는 사람이 먼저다 말고 뭐 이제 뭐 사랑이 먼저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어봤고요. 그다음에 뭐 지난번 같은 경우는 이제 안철수 후보의 그 펀드를 모집하는 과정에 있어서 일단은 사람이 먼저다지만 안철수 후보의 펀드가 먼저다라는 얘기를 하셔서 또 이제 안철수 후보 펀드를 좀 지지하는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네. 그래요.
이 아들이 먼저다가 왜 나왔는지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릴게요. 예전에 제가 총선을 할 때 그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아들의 어떤 그런 채용 비리에 대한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거에 대한 어떻게 시시비비를 가리거나 이렇게 뚜렷한 그런 증거를 하시지 않으시고 지금 입을 꾹 다무셨거든요. 그에 대한 다른 얘기가 없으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마치 자기 아들을 아끼는, 감추는 그런 모습에서 아들이 먼저다, 이게 나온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약간 그런 거에서 봤을 때 약간 네거티브가 아닌가. 어제도 뭐 이제 뭐 안철수 후보의 뭐 딸 뭐 유학 중에 뭐 어떤 주택 구매 이런 의혹도 있었는데 아니라고 저는 이제 알고 있고요. 사실 우리 쪽에서도 제기할 수 있는 박근혜 후보 측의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뭐 가족이라든지 뭐 예, 그런 문제들이 있는데 일단은 지금은 그런 얘기를 논하는 자리가 아니고 일단 후보의 그런 검증과 그런 개인의 정책, 그다음에 뭐 실현 가능성 이런 것 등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박근혜 후보에 대한 자평, 또 문재인 후보에 대한 자평, 캠프에서의 평가 이런 걸 들어봤는데, 안철수 후보 쪽에서 일하는 분이 안 나오셔가지고 그냥 넘어가긴 좀 섭섭하고, 이제 뭐 단일화의 파트너시니까, 그죠? 우리 정은혜 단장께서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도 문재인 후보에 대한 평처럼 한번 해주시면 좋겠어요.
우리 그 젊은 친구들끼리 함께 좀 얘기를 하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박근혜 후보 같은 경우는 이제 산업화 시대의 아이콘이다.
네.
또 문재인 후보 같은 경우는 민주화 시대의 아이콘이다. 근데 이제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는 미래 세대와 소통하는 아이콘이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청춘 콘서트를 통해서 대학생들의 의견을 많이 들었고 그 아픔과 슬픔을 들으면서 또 기성세대로서 미안하다라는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가장 청년들과는 소통을 잘하실 수 있는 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문재인 후보와 안철수 후보가 함께 한다면 굉장한 시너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안철수 현상에 대해서는 이렇게 깊이 공감을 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예전에 나꼼수의 김어준 총수께서 하신 말씀이 있죠. 닥치고 정치. 정말 이거에 대해서 저는 깊이 동감을 합니다. 그래서 19대 총선의 손수조도 그 안철수 현상에 동조를 하면서 나왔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문재인 후보님께서도 말씀을 하셨듯이 안철수 현상은 중요하나 그것이 꼭 안철수여야 되느냐라는 문제에 있어서는 조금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안철수 현상 자체가 그래도 그나마 파급력이 아주 크다는 것은 이번에 민주당의 지도부를 총사퇴시킬 만한 그런 파급력이 있다는 면에서는 아, 정말 현상이 파급력이 크구나라는 생각은 했습니다.
네, 알겠어요.